아이고 우리
https www youtube.com watch V는 UITF6CM 영상이 2분이라 영도를 할 수가 없으니 봐주시면 매우 왕감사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고생 많이 하시네요. 전자 이분이. 아니 왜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시나. 아하. 전자 이분이 고생을 많이 하셔. 아, 이 참 그걸 다 읽으면은 참 민망한데. 이제 이거 보고 계세요.
오늘도 채팅은 룰티하는 성진영. 구독 유저들이 유동들 때문에 버거먹기 힘들다 징징대고 협박하네. 늘 있는 다버부다버부기 유저들이 다 무서워 이 악물고 무시해보려고 하지만 나락단 씨발 바로 누워 정상화 아웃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성진영. 누오단 척결 다섯 글자의 환호성.
아니 저건 또 어떻게 언제 만들었어?
역시 정상화는 성진영. 드디어 성진영이 포켓몬을 정상화하네.
세상이 많이 발전했어요, 세상이.
어느 날 도입된 구독 인증 시스템 누워스펙 구경 좀 해볼까. 어 씨발 눈에 보이는 건 유동들 천지. 아니 이럴 수 없어 슬슬 걱정되지만 침착하게 목록을 살펴보는데 여길 봐도 저길 봐도 버거 유동들밖에 없네. 채팅 주자가 뭐야 씨발년. 방송이 건강해질 때까지 정상화 패치를 해줬지만 돌아온 건 매출 하락. 보송이 안 되겠다 개미들 털기 샷. 네 확률 다음 패치 기대해. 버거값은 치즈들로 다시 뜯으면 그만이야. 대체 오절필마로 무슨 컨텐츠를 즐기겠다고 계속 컨텐츠를 요구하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출시해줘도 샘플 유일한 너희의 컨텐츠. 자기 포켓몬을 깨졌더니 너무 쉽다고 지랄 입만 맞춰주기 참 어렵네. 500원 씨발 바로 보다 정상화 아웃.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성진영. 5단 척결 다섯 글자의 환호성. 드디어 대진영이 채팅창을 정상화한다. 하지만 여길 봐도 저길 봐도 부탄 천지들밖에 없네. 채팅 주자가 뭐야 씨발년.
이거 진짜예요?
게임이 건강해질 때까지 정상화 패치를 해줬지만 돌아온 건 매출 하락.
나도 내가 내 방송 봐야겠다. 안 되겠다. 나도 아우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든 것 같아요. 우리 치즈기 통계를 나에게 보여주지 않으니 어쩔 수 없이 내가 내 방송을 봐서 반응을 확인하는 수밖에.
이분도 딥페이크 피해자인가요?
아이 뭐야 이게 통계 정상화는 뭐야 대체. 피해자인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네. 아니 내가 왜 내 방송 보고 있어야 돼? 아이 젠장.